업무 지시와 명령 거부한 근로자가 있다면? 사용자와 근로자 사이에 근로계약이 체결되면 사용자는 근로자의 근로의무 수행에 대한 업무지휘권을 갖습니다. 이에 따라 사용자는 근로자에 대하여 업무상 필요한 지시와 명령을 내릴 수 있고, 근로자는 사용자의 지시와 명령에 따라야 할 의무가 주어지는데요. 그러나 이러한 의무에도 불구하고 사용자의 지시와 명령을 정당한 이유 없이 이행하지 않는 근로자가 있다면 사용자는 어떠한 조치를 취할 수 있을까요? 징계란 소속 직원의 근무규율이나 그 밖의 직장질서 위반 행위에 대한 사용자의 제재를 말합니다. 엄밀히 따져보면 근로자가 사용자의 업무 지시를 거부하는 것은 단순히 근로계약상의 채무불이행에 해당하기에 채무불이행 그 자체만으로 징계 사유가 인정된다고 보기보다는 그 지시 거부에 따른 근무규율 및 직장질서 위반이 존재하여야만 정당한 징계 사유로 인정될 수 있을 것입니다. 근로자의 업무 지시 거부에 대한 징계 처분. 해당 업무 지시가 정당하여야 하고 근로자가 해당 지시를 따르지 않은 것에 부득이한 사유가 없어야 하며 근로자의 비위행위에 비추어 징계가 상당한 것이어야만 정당한 것으로 인정될 수 있다고 봅니다. 통상 근로계약을 체결할 때 근로의 구체적인 내용과 장소는 사용자의 인사권이나 업무명령권에 따라 정해지기 때문에 일부 사용자들은 근로자의 근로 내용 등을 사업 운영의 필요에 따라 쉽게 변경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나 근로계약은 당사자 간의 합의로서 체결되는 것인 바 어느 한쪽의 일방적인 의사로 계약의 중요한 내용을 변경할 수는 없다는 점 유념하셔야 합니다. 즉, 사용자가 근로계약상의 중요한 사항을 일방적으로 변경시키는 부당한 업무 지시를 하였다면 근로자는 이를 거부할 수 있고 사용자는 이를 징계 사유로 삼을 수 없다는 것이죠. 사용자는 사업장 내 주간보호센터의 간호조무사가 퇴사하게 되자 요양원 소속 간호조무사였던 해당 근로자에게 업무 협조 차원의 겸임을 지시하였습니다. 그러나 근로자가 업무 겸임을 거부하자 사용자는 해당 근로자를 징계해고 내려 근로자는 부당해고 구제 신청을 제기하였는데요. 이에 노동위원회는 근로자에 대한 징계 사유가 인정되지 않아 해고의 징계가 부당하다고 판정하였습니다. 구체적인 판단 근거는 다음과 같습니다. 사용자는 요양원 소속 간호조무사인 근로자가 주간보호센터 간호조무사 부재 시 주간보호센터 업무를 겸임하는 것이 업무 협조 차원의 정당한 업무 지시로서 이를 거부하는 근로자에 대한 징계해고가 정당하다고 주장하나, 첫 번째, 입사 당시 위와 같은 겸임 업무에 대한 당사자 간 합의가 있었다는 사실을 확인할 자료가 없는 점. 두 번째, 근로자는 요양원 담당 간호조무사로 채용되었고 입사 당시 인수인계도 요양원 업무에 대해서만 이루어졌으며 주간보호센터 담당은 별도로 채용되었던 점.
세 번째, 근로자가 2024년 3월 주간보호센터 담당 간호조무사의 퇴사 전까지 주간보호센터 겸임 업무를 수행한 적이 없었던 점, 사용자가 신문에 의해서 주간보호센터 담당 간호조무사 휴무일에는 요양보호사 또는 사용자가 해당 업무를 대신하기도 하였다고 진술한 점 등을 종합하면 근로자의 업무 범위에 주간보호센터 담당자 휴무일의 겸임 업무가 포함되어 있었다고 볼 수 없으므로 근로자에 대한 징계 사유는 인정되지 않음. 따라서 징계양정이 적정한지 여부 등 나머지 쟁점사항에 대하여는 더 나아가 살펴볼 필요가 없음. 판정단은 해당 근로자에 대한 겸임 업무 지시는 정당한 것이었다는 사용자의 주장에도 불구하고 입사 당시 겸임 업무에 대한 당사자 간 합의가 있었는지 확인할 수 없는 점, 요양원과 주간보호센터를 담당하는 간호조무사는 각각 별도로 채용되었던 점, 근로자가 지금까지 주간보호센터 겸임 업무를 수행한 적이 없었던 점 등을 종합하여 보면 근로자에 대한 사용자의 겸임 업무 지시는 근로자의 업무 범위에서 벗어나는 것으로서 징계 사유는 인정되지 않는다고 판정하였습니다. 노무법인 로앤이 함께하겠습니다. 근로계약에 근로자의 근로내용이나 근로장소가 한정되어 있는 경우나 사용자의 업무 지시가 근로자에게 주어진 업무 범위를 벗어난 경우라면 이는 부당한 업무 지시로서 인정될 수 있는 바, 이때에는 근로자의 업무 지시 거부 행위가 징계 사유로서 인정되지 않는다는 점 다시 한번 유념하시길 바랍니다. 이와 관련하여 어려움을 겪고 계시다면 노무법인 로앤이 함께하겠습니다. 부당해고 구제 신청 전 꼭 해보세요. 노무법인 로앤이 직접 개발한 무료 해고 확률 계산기로 나의 부당해고 사건의 승소 확률을 알 수 있습니다. 자세한 방법은 해고 확률 계산기 사이트 파시브러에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